어제 욕실 청소를 하는데 제가 결혼하고 처음으로 욕실 청소를 하는 거예요. 그냥 이렇게 바닥 청소 말고 전면 퐁퐁으로 이렇게 천장만 빼놓고 싹 하는데 새해니까 나도 이제 청소를 좀 하자. 그래서 어제 이제 청소를 하는데 락스를, 저는 항상 락스만 쓰거든요. 욕실 청소할 때 락스만 부어서 락스로 이렇게 하는데 깨끗이 하자 그 생각에 락스에다가 퐁퐁을 섞었어요. 락스에다가 퐁퐁을 섞고 그 벽에다 문질렀어. 그리고 이제 샤워기로 뿌려서 물을 내려야 되잖아. 근데 샤워기 물이 극까지 안 가는 거야. 샤워기 물이 막 극까지 안 가는 거야. 그래가지고 이제 물을 뿌려야 되잖아요. 바가지에 퍼서 물을 뿌려야 되잖아, 위로. 그러면 이제 물이 현관으로 샐까봐 문을 닫았어. 문을 닫고 이제 물을 뿌리는데 갑자기 눈이 아픈 거야. 물이 눈에 들어간 건 아니야. 근데 문을 닫으니까 다 발라놨잖아, 벽에다가 이제 락스에다가 퐁퐁 물 묻힌 거를. 갑자기 눈이 아프더니 갑자기 울렁거리는 거야. 욱 하고 울렁거리는 거야. 그래서 갑자기 울렁울렁거리는 거야. 그래서 문을 얼른 열었어. 그래가지고 밖에 나왔어. 나와가지고 와, 너무 빈혈이 갑자기 팍. 근데 이게 락스하고 퐁퐁하고 섞으면 화학 반응이 일어난대요. 그래서 문을 닫으면 안 된대. 욕실에서 락스 가지고 하다가 처음으로 락스하고 퐁퐁하고 섞었는데 그게 원래 그렇게 하면 화학 반응이 일어난대. 옷 입고 락스 물 하면 옷에 튀기면 옷 색깔이 변하잖아요. 욕실에서 바가지로 물 부숴야 되니까. 그래가지고 싹 벗고 욕실 청소를 하려고 하는데 이상한 거야. 그냥 느낌이 그냥 이상한 거야. 그래가지고 아, 이건 아닌 것 같은 거야. 그래가지고 앞치마를 했어. 싹 벗고 앞치마만 했어. 앞치마만. 그래가지고 싹 벗고 앞치마를 하고 이래가지고 이제 막 이제 바가지 팍 물을 부쉈지. 그래서 근데 보니까 데디 오기 전에 끝냈지. 일부러 막 천천히 했거든. 안 오더라고. 아, 일부러 청소를 막 일부러 들어오는 시간에 했어. 그랬는데 청소 다 끝내니까 오더라고. 아.